하우스 고추밭에서 백비리는 초기에 잘 잡지 않으면 빠르게 번지고 광합성과 생육 전체에 큰 영향을 주는 중요한 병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백비리를 잡고 다시 생기지 않도록 예방하기 위한 그린톡톡과 천균만마 살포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린톡톡은 고추가 면역력을 회복하고 광합성을 활성화하도록 돕는 영양제 역할을 합니다. 잎에 영양을 공급해주면서 잎색을 안정시키고 연약해진 조직을 단단하게 만들어 백비리 같은 병에 쉽게 노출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광합성 작용을 활발하게 만들어 고추가 본래의 생육 리듬을 되찾도록 하는 것이 그린톡톡의 큰 장점입니다. 천균만마는 하우스 안에 남아있는 각종 곰팡이균과 세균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하우스 내부에 습도, 온도 변화에 따라 여러 균들이 잠재해 있는데 이 균들을 약하게 눌러주어 백비리가 다시 올라오는 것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전착제 사용입니다. 그린톡톡과 천균만마를 살포할 때 전착제를 함께 섞어주면 약제가 잎 앞 뒷면에 고르게 잘 붙어서 효과가 훨씬 더 좋아지고 지속력도 길어집니다. 특히 고추잎은 표면이 매끄럽기 때문에 전착제 없이 살포하면 금방 흘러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착제를 함께 사용하는 것이 실제 농가에서도 아주 중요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그린톡톡은 영양, 면역력 강화, 광합성 활성화, 천균만마는 하우스 속 균 억제, 백비리 재발 방지. 이 조합을 주기적으로 관리하면 고추밭의 잎이 다시 건강해지고 새순이 정상적으로 뻗으면서 백비리의 재발을 확실히 줄일 수 있습니다. 백비리가 보이기 시작했다면 너무 늦기 전에 바로 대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정확한 진단과 맞춤 처방이 필요하다면 농업코치 이정박사 정의정이 함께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